2025년 5월 29일. 이제 5월도 말일이다. 어떻게 오늘 하루 잘 보냈는가? 내일이면 금요일이고 이번 주 마지막까지 힘내길 바란다. 그 유튜브 영상 댓글들을 보면은 왜 rebranding을 했는데 왜 안 오르느냐, 죽은 시장 아니냐, 이런 말들이 눈에 자주 띈다. 사실 나도 2025년 3월쯤이면 비트 dominance가 무너지면서 alt 상승장이 시작될 줄 알았다. 그 흐름에 맞춰서 이오스도 오를 줄 알았다. 근데 그건 예상보다 늦어졌고 그 덕분에 나는 더 많은 자료를 찾아보고 더 확신을 갖고 기다릴 수 있는 시간이 됐다. 난 이오스 측근은 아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히 말할 수는 있다. 만약 지금 아니면 뭐 얼마 전부터 이오스가 급등했더라면 나는 그걸 의미 없는 시장용 펌핑이라고 나는 생각을 했을 것이다. 지금 볼타는 rebranding을 마쳤다. 그런데도 가격이 조용한 이유는 뭘까? 내가 보기엔 지금 오르면 곤란한 타이밍이기 때문이다. 왜냐면 볼타는 이미 말했다. 이제부터 진짜 보여주겠다. 근데 그 말 하고 나서 바로 가격이 급등해버리면 SEC 입장에선 이렇게 나오겠지. 어? 이거 사전에 뭔가 있었던 거 아니야? 그럼 바로 소송 들어갈 수 있다. 말년병장이 낙엽도 조심하라는 말이 있다. 지금 이 시점이 딱 그런 것이다. 테스트를 해왔어도 말할 수 없는 시간. 심지어 지금 SEC 의장이 트럼프 측근이라고 해도 그건 중요하지 않다. 이 타이밍에 가격이 움직이면 위험한 건 똑같다. 그런 반대로 볼타가 rebranding을 했다고 해서 가격이 올라야 한다고 생각하는 건 너무 단순한 기대감일지도 모른다. 실제로 대부분의 RWA 관련 코인들 보면은 폴리곤, 온도, 아발란체 그 외 코인들 보면은 다 코인 회사가 먼저 발표를 했다. 기관이 먼저 발표한 것이 아니다. 우리가 누구랑 협약했다. 우리가 테스트를 했다. 그런 발표는 코인팀이 하지 기관은 절대 직접 말 안 한다. 그래서 그 발표가 아무리 진짜여도 시장 반응은 안 할 때가 많다. 지금 볼타도 똑같다. 발표는 안 했지만 준비는 끝났다. 구조는 이미 다 바뀌었고 이전보다 훨씬 더 깔끔하게 기관 입장에서 쓸 수 있는 포맷으로 정비가 끝났다고 나는 본다. 지금은 말할 수 있게 된 단계일 뿐 말할 타이밍은 아직 아니다 이것이다.
지금 가격이 눌리는 건 오히려 자연스러운 수렴일 수도 있다. 내 생각은 이렇다. 만약 볼타가 rebranding하고 바로 가격이 치솟으면 그게 더 위험할 수도 있다. 기관 입장에서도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고 볼타 측에서도 괜히 무리하게 성과 발표하면 이거 이오스 때부터 짠 거 아니야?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거든. 만약 지금 가격이 오른다면 그건 시장이 자발적으로 반응한 것이다. 그럼 세력 입장에서도 지금은 조용히 대기할 수밖에 없다. 지금 올려버리면 그동안 쌓아 올린 거 다 날려버릴 수도 있는 것이다. 그러면 도대체 언제쯤 오를까? SEC가 의심할 수 있는 기간이 지나고 거래소 스왑이 완료되고 볼타라는 이름으로 작은 기관부터 본격 진입이 시작되고 그때부터 점점 움직일 수 있다고 나는 본다. 지금부터 중요한 건 단 하나다. 누가 먼저 신호를 던지느냐. 난 그 시기를 조용히 그리고 단단하게 기다리고 있다.